자면서 들으면 더 편안한 야담과 옛날이야기. 오늘은 남편을 바꾼 두 자매의 운명적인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충청도의 한 마을에서 재밌게 뛰노는 두 자매가 있었습니다. 둘이 워낙 가깝게 지내다 보니 마을에서는 모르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였지요. 언니는 태어났을 때 꾀꼬리처럼 예쁘게 울었다고 해서 어머니가 직접 경숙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동생은 휘파람처럼 흥겹게 울어서 소영이라고 지었답니다. 다른 집에서는 남매와 자매가 양보하기 싫어서 늘 싸우기 마련이었는데 경숙이와 소영이는 아주 친하게 지냈지요. 어린 나이에 한 번 정도는 싸울 만도 한데 부모님도 대견할 정도로 늘 싸우지 않고 서로 양보하며 살았답니다. 그렇다 보니 이 마을에서는 두 자매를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지요. 두 자매가 부러운 부모님들도 많았답니다.
우리 손녀딸들도 저렇게 가깝게 지내면 얼마나 좋을까. 참 부럽구먼.
근방에 사는 할아버지는 오늘도 공손히 인사를 올리는 두 자매가 대견하기만 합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동네 이웃들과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두 자매가 물장구를 치며 놀고 있는데 멀리서 요란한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호기심이 강한 소영이가 먼저 가보았더니 남자아이들이 서로 주먹질을 하며 싸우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정정당당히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한 아이가 일방적으로 맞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너희들 비겁하게 한 아이를 이렇게 때리는 법이 어딨냐?
소영이는 겁도 없이 남자아이들 싸움에 끼어드는 것이었습니다.
너는 뭔데 간섭이야? 이제 보니 그 유명한 진씨네 딸이구먼. 너도 혼나고 싶지 않으면 그대로 줄행랑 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소영이를 우습게 본 남자아이들이 시시덕거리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소영이는 이대로 도망치면 비겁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이대로 집으로 돌아가면 강직하신 아버지한테 꾸중을 받을 것이 뻔한 것이었습니다.
흥! 내가 겁먹을 줄 아니?
소영이는 주변에 있는 자갈돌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습게만 보던 남자아이들은 기습적으로 날아온 자갈돌 때문에 너무 아팠답니다.
내가 부모님한테 다 이를 테니까 여기 꼼짝 말고 있어라.
오냐? 오기만 해봐라. 너희들이 얼마나 비겁한지 다 알려드릴 테다.
남자아이들이 신경질을 부리더니 모두 달아나는 것이었습니다.
너 괜찮니? 많이 아팠지?
하지만 맞기만 하던 남자아이는 소영이의 손을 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소영이는 너무 놀랐지요. 그때 언니 경숙이가 뛰어왔습니다.
소영아, 왜 여기 있어?
길을 잃은 줄 알고 놀랐잖아.
그게 말이야, 언니.
소영이가 말하려는 사이에 그 남자아이가 신경질을 부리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길 수 있었어. 내가 나서지 않아도 됐다고.
그렇게 남자아이는 떠나버렸고 소영이는 멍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지요.
소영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렇게 가버리면 언니가 걱정하잖아.
미안해, 언니. 다시는 안 그럴게.
언니의 손을 잡고 돌아가던 소영이는 그 뒤로도 남자아이가 기억 속에 강하게 남아있었지요. 여자아이한테 도움을 받아서 창피해서 그랬을까요? 소영이는 웃음이 나오기도 했지만 그 기백에 감탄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두 자매는 아리따운 여인으로 성장했답니다. 경숙이는 어릴 때처럼 말씨와 태도 모두 정숙했지요. 누가 봐도 요조숙녀로 보였으니 양반댁에 시집을 가도 이상할 것이 전혀 없어 보였답니다. 그런데 소영이는 좀 달랐습니다. 스무 살이 넘을 때부터 갑자기 사냥에 재미를 붙이더니 동네 남자아이들과 어울려 다니는 것이 태반이었답니다. 그러자 부모님도 많이 걱정하기 시작했지요.
소영아, 너도 언니처럼 정숙하게 지낼 수 없겠느냐? 어찌 여자아이가 사냥을 할 수 있단 말이냐?
재밌는 걸 어쩌겠어요, 어머니. 그러지 마시고 아버지한테 무예를 좀 익혀달라고 하면 안 될까요?
무예라고 하였느냐? 어찌 여자의 몸으로 무예를 익힌단 말이냐? 너 설마 남자가 되고 싶은 건 아니겠지?
소영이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머니. 저도 남자와 혼례를 올리고 싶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머니도 그렇지만 아버지 역시 소영이가 점점 남자처럼 변하는 것 같아 늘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두 자매를 방으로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너희들도 다 컸으니 시집을 가야 하지 않겠느냐?
경숙이는 예상한 눈치였지만 소영이는 역시 불편한 표정이었지요. 아직 남자와 만나는 일이 쑥스러웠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혼처에 경숙이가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경숙이는 홍간의 아들과 혼례를 올리자는 것이었지요. 홍씨는 일찌감치 재상 자리에 올라 임금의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홍씨가 나타나기만 하면 모두 고개를 숙일 정도로 권력이 센 사람이었지요.
아버지, 홍씨 아들이라면 딱 한 사람뿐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딱 한 사람이지.
아버지는 더는 설명하지 않고 고개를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소영이는 아버지의 표정도 이상했지만 당황하는 언니도 의아했지요.
홍 씨의 아들이 누군데 그러는데?
양반댁에서만 그 얼굴을 봤다고 하는데 힘은 장사고 험상궂어서 다들 무서워한다는 소문이 파다해.
소영이는 깜짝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아버지, 왜 그런 사람한테 언니를 시집 보내시는 건데요?
소영이도 사실 정략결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아버지가 원망스러워 묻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표정이 지쳐있는 것을 보니 이미 할 수 있을 만큼 아버지를 만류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소영이가 놀랄 차례였습니다. 소영이는 여기서 멀리 떨어져 있는 들기름집 아들에게 시집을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왜 저를 그런 곳에 보내시는 건데요?
그런 곳이라니. 들기름은 우리 충청도에서 가장 알아주지 않느냐.
두 자매는 힘없이 방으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경숙이가 흐느끼자 소영이가 어깨를 감싸며 위로하였지요.
언니 걱정하지 마. 이번 혼례는 무조건 없던 일로 할 테니까.
하지만 아버지의 결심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홍가네와 이미 약조를 해놓은 상황이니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두 자매는 가마에 탄 채 혼례를 올릴 남편의 집으로 향했지요. 소영이는 계속 울고 있는 언니가 걱정됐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것이었습니다. 두 자매는 낡은 기념비가 있는 집에서 잠시 머물기로 했지요. 그런데 기념비에 적힌 내용이 소영의 눈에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두 자매 선녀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가 천생연분을 만나 이승에서 잘 살았다는 전설이 적혀 있었지요.
언니, 저 두 선녀가 꼭 우리 자매를 얘기하는 것 같아. 우리도 저렇게 천생연분을 만나야 하지 않겠어? 우리가 신랑을 바꾸자.
경숙이는 깜짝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니? 신랑을 바꾸자고?
우리는 어차피 닮았으니까 가마에 바꿔서 타도 아무도 모를 거야. 어차피 정략 결혼인데 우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신경이나 쓰겠어?
소영이는 그동안 사냥과 무예를 익히면서 웬만한 남자들보다 힘을 잘 쓰는 것이었습니다. 언니가 그렇게 무서워하는 홍씨 아들을 잘 다룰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 것이었습니다. 경숙이는 말도 안 된다고 했지만 동생이 죽어도 홍씨 아들한테 못 보낸다고 떼를 쓰는 것이었지요. 소문으로는 들기름집 아들은 아주 성실하고 착해서 경숙이와 문제없이 지낼 수 있다고 믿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두 자매는 쓰개치마로 얼굴을 가리고 가마를 바꿔 탔답니다. 경숙이는 동생을 그 험상궂은 홍씨 아들에게 보내는 것이 마음 아팠지만 들기름집으로 간다고 하니 괜히 마음이 놓이는 것이었습니다. 소영이는 워낙 신체가 단련되어 있어서 겁이 없었지요. 그렇게 혼례를 올리려고 도착했는데 소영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험상궂고 힘이 장사인 남자는 대체 어디에 있단 말인가?
소영이와 혼례를 올린다고 나온 남자는 아무리 봐도 무섭게 생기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몸은 왜소해 보였고 얼굴도 며칠을 굶은 것처럼 힘들어 보였습니다. 소영이는 이 상황에서도 언니가 걱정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첫날 밤을 기다리는 소영이는 등불을 켜놓고 어색한 자세로 기다리고 있었지요. 매일 남자들과 사냥을 하러 나갔던 소영이라서 얼굴에 화장을 하고 조숙한 자세로 앉아있는 것이 영 힘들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때 신랑이 들어왔습니다. 혼례를 올렸던 그 왜소한 남자가 확실했답니다.
부인, 말로만 들었는데 정말 절세미인이시구려.
도련님, 아니지, 낭군님, 그러니까 낭군님이 이 집 아드님이 맞다는 말씀이지요?
부인, 왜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게요?
소문으로는 힘이 장사고 얼굴이 험상궂다고 하였는데 방금 말은 취소하겠사옵니다. 그러니까 소문과는 달라서 묻는 것이옵니다.
그러자 홍씨 아들이 웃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잠깐이었지만 소영의 눈에는 미소년처럼 보였답니다.
다 잘못된 소문이요. 우리 아버지가 워낙 엄하셔서 그런 소문이 돈 것 같소이다.
소영이는 그때부터 홍씨 아들의 얼굴을 이곳저곳 뜯어보는 것이었습니다. 혼례를 올릴 때는 내내 굳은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웃고 있으니 미소년처럼 아주 잘생겼지 뭐예요.
내 이름은 유수라고 하오. 앞으로는 서방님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소영이는 어색해하는 자신을 배려하는 유수가 마음에 들었답니다. 이제는 경계심도 사라졌고 유수라는 남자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지요. 유수가 등불을 후 하고 끄자 소영이는 이상하게 몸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남자의 몸에 대해 궁금한 적이 없었는데 지금은 몹시도 알고 싶어졌지요. 예상대로 유수는 지금까지 알던 남자들에 비해 몸이 왜소했답니다. 하지만 사냥을 즐기는 남자들과 비교하는 건 무리였지요. 소영이는 유수의 가슴을 유심히 바라보면서 손으로 천천히 훑고 지나가 보았답니다. 유수의 반응이 재밌어 아래로 깊숙이 들어가 보았지요.
서방님, 커졌어요.
부인, 쑥스럽게 왜 그런 말을 하는 게요?
커져서 좋다는 말씀입니다, 서방님.
소영이는 여종들 사이에서 그것이 맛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직 서툰 소영이었지만 맛을 보기 위해 천천히 머리를 숙여 보았답니다. 유수가 화들짝 놀랐지만 소영이는 이상하게 재미가 있었지요. 미소년인 유수가 앙탈이라도 부리는 것 같아 귀여웠답니다.
마음껏 맛을 본 소영이는 이제 사뿐히 그것에 올라타는 것이었습니다.
서방님, 계속 커져 있으니 이대로 앉아도 되겠지요?
부인, 너무 쑥스럽소이다.
괜찮습니다. 제가 움직이는 대로 가만히 계셔요.
그 맛을 알게 된 소영이는 뜨거운 그곳으로 깊숙이 넣어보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뜨거운 밤을 보냈답니다. 한편 들기름집에 도착한 경숙이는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험상궂고 힘이 장사인 남자가 남편으로 앉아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이람. 성실하고 착한 남자는 대체 어디 있단 말인가.
부인, 말로만 들었는데 아주 절세미인이시구려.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 무슨 소용이겠소. 어차피 양반들의 세상이 아니오. 이런 들기름 아무리 짜봤자 신분이 달라지겠소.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여기 들기름집은 충청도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아닙니까?
그럼 뭐하오. 어차피 양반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야 하는 거 아니겠소. 아, 내 이름은 석정이라고 하오. 서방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그냥 이름을 부르시오.
경숙이는 갑자기 웃음이 터졌습니다. 그동안 교양만 따지는 남자들만 만나다 보니 석정이 아주 색달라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내가 무섭게 생겨서 실성이라도 한 게요.
그게 아니라 낭군님이 워낙 재밌어서 그런 것이옵니다. 그냥 이름을 부르라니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것이 재밌단 말이오.
석정이는 머리를 긁적였습니다. 알고 보니 힘은 장사고 험상궂지만 사실은 마음이 여린 남자였지요. 그날 밤에 석정이는 등불을 후 하고 끄고 경숙이를 따스하게 안아주었답니다. 예상대로 몸이 아주 단단했지요. 덕분에 경숙이도 몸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것이었습니다.
경수가 이렇게 날 커지게 하다니 역시 너는 선녀인이라.
경숙이는 또 웃음이 터졌습니다. 양반댁 아들의 말투와 너무나 달라서 모든 것이 새로워 보였답니다.
그래, 석정아, 너 정말 크구나. 이대로라면 널 믿고 평생 살아도 되겠어.
염려 붙들어 매라. 이게 크다고 평생 이것만 붙들면 안 되는 것이니라.
그러자 경숙이는 배를 잡고 웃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눈물이 나도록 웃어본 적이 없었지요. 그렇게 두 자매는 평생 잊지 못할 밤을 보낸 것이었습니다. 소영이는 다음 날 아침에 남편 유수의 사연을 들었습니다. 유수는 사실 새로 시집을 온 계모 김씨 때문에 눈총을 받고 살고 있었습니다. 김씨가 유수를 몰아내고 안주인 노릇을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한 건 계모가 들어온 뒤로 아버지 홍씨 몸도 점점 약해진 것이었지요. 사연을 모두 들은 소영이는 유수가 딱해 보였습니다. 소영이 계모를 처음 만난 건 산책을 하던 날이었습니다. 경국지색이라고 할 정도로 미인이었지만 날카로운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지요. 옆에 있던 친아들은 욕심이 얼굴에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것이 유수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악한 인상이었습니다.
옳거니 내가 바로 유수의 부인이로구나. 앞으로 내조 잘하거라.
부인을 건드리는 짓은 하지 말게.
그러자 계모의 친아들을 호위하는 남자 한 명이 유수의 발을 걸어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짓이냐?
소영이 버럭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어쭈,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언성을 높이는 것이야.
그러는 네 놈은 여기가 어디라고 이런 해괴한 짓을 벌이는 것이냐?
계모의 친아들은 소영의 기백에 눌리고 말았지요. 지금까지 자신을 거스르는 사람들은 없었기 때문에 계모의 친아들은 충격이 컸답니다. 그러자 계모가 소영의 턱을 어루만지더니 기분 나쁘게 웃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말썽을 부리면 뼈도 못 추릴 것이니라. 저기 쓰러져 있는 내 낭군을 보면 모르겠느냐.
소영은 갑자기 소름이 끼쳤답니다. 계모가 들어온 뒤로 홍씨와 유수 부자가 몸이 약해진 것이 영 수상한 것이었습니다. 방으로 돌아온 유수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저 계모가 분명히 아버지가 먹는 약재에 독을 탄 것입니다. 아버지 병치레는 저 계모가 혼자 하고 있지요.
그럼 서방님도 독을 드신 것이옵니까?
그러자 유수가 빙그레 웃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소영은 미소년 같은 유수 때문에 가슴이 설렜지요.
걱정 마시오 부인. 저는 그 약재를 먹는 척하고 버리고 있소이다.
그렇다면 지금 몸이 약해 보이는 것은 다 거짓이었단 말씀입니까?
그렇소이다. 계모를 방심하게 만들어 놓고 아버지를 저렇게 만든 증자를 찾을 작정이요. 부인이 도와주실 수 있겠소이까? 지금 믿을 사람은 부인밖에 없소.
도와드리다마다요. 저렇게 악한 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건 말도 안 됩니다.
유수는 경숙과 소영 자매의 이야기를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답니다. 자신의 안타까운 사연을 들어줄 사람은 경숙밖에 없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은 경숙이 아닌 동생 소영이었지요. 유수는 몰랐지만 사실 부인이 경숙이 아니라도 상관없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만나보지 못한 믿음직스러운 여인이 든든한 아군이 됐으니까요. 소영이 찾을 증자는 바로 독약이었습니다. 독약이 있다는 것은 제조한 사람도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소영은 약재를 가져오는 의원부터 미행하였지요. 의원은 평상시처럼 약재를 다리는 것 같았지만 중간에서 누군가 바꿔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서방님, 약재를 다리는 의원은 죄가 없습니다. 알고 보니 계모의 머슴이 중간에서 바꿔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일이 잘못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그 의원에게 죄를 뒤집어 씌울 작정이었던 겁니다.
유수는 반가우면서도 계모의 악랄함에 치를 떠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잘하였소 부인. 이제 그 머슴을 잡아내서 입만 열게 하면 됩니다. 하지만 누가 그 머슴을 잡아낼 수 있겠소. 부인도 알겠지만 지금 내 편을 들어주는 식솔들도 없소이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서방님. 다 제가 해결할 테니 서방님은 지금까지 한 것처럼 저 못된 계모를 속이시면 됩니다.
소영은 같이 사냥을 하던 남자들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모처럼 소영을 만난 남자들은 주저하지 않고 부탁을 들어주었지요. 약재를 독약으로 바꿔치기를 한다는 말을 듣고는 서로 그 악한 계모를 처벌하고 싶다고 나섰답니다. 계모는 약재를 독약으로 바꿔치기를 하던 머슴이 사라지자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 더 늦기 전에 화근을 없애야지.
계모는 유수를 암살할 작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서로 얼굴을 아는 식솔들을 시키는 건 위험했지요. 그러다 우연히 힘이 장사인 들기름집 아들 석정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옳거니 신분도 천한 것이니 돈만 주면 뭐든 다 하겠지.
석정이는 예상대로 돈을 받았고 조용히 지켜보던 계모는 기분 나쁜 미소를 지었지요.
경숙아, 이제 내가 고생할 일은 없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니?
경숙은 석정의 이야기를 듣고는 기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사람을 죽이겠다니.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게 들기름만 짜고 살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내가 너 호강시켜준다고 약속하지 않았니?
그렇다고 사람을 죽일 수는 없어. 만약에 내가 그런 짓을 하면 평생 너 안 볼 테야.
경숙은 당장 화가 나서 방을 나왔지만 그날 밤에 다시 석정을 따스하게 안아주며 위로하였답니다.
석정아, 그런 몹쓸 짓을 하는 자들은 뻔해. 계모가 의붓 아들을 죽인다는 건 안주인이 되려는 속셈인 거야. 그런 짓에 동참하면 안 되는 거잖아.
석정은 경숙의 따스한 손길에 후회를 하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런데 대체 그런 몹쓸 짓을 시킨 곳이 어디야?
홍가네라고 재상으로 떵떵거리며 사는 집이야. 그런 집에 복수하겠다는 마음이 앞섰던 게지. 경숙이 내가 아니었다면 정말 큰 죄를 지을 뻔했어.
경숙은 소스라치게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홍가네라면 동생 소영이 시집을 간 곳이었습니다. 경숙은 석정의 손을 잡고 모든 일을 고백했습니다. 소영과 가마를 바꿔 타고 왔다는 것까지 모두 말하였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그러니까 그 홍가네로 시집을 간 소영이라는 여인이 내 동생이란 말이지.
그래, 아마 내 동생 성격이라면 서방님을 돕겠다고 그 못된 계모와 싸우고 있을 게 분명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내가 바로 계모를 단죄할 수 있는 증좌인 셈이야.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홍가네 집은 칠순잔치로 떠들썩했답니다. 종들이 음식을 나르느라 분주했지요. 계모는 조용히 방 안에서 유수가 죽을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돈을 받았던 석정이가 불시에 들이닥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느냐?
아무래도 마님께서 약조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실례를 무릅쓰고 왔습니다.
너희 놈, 내가 누군지 알고 몰래 방에 들어왔느냐?
제가 돈을 받을 때 마님께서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 압니다. 오늘 끝내시려면 어서 약조를 하시지요.
무슨 약조를 말하는 것이냐?
약속한 나머지 돈을 모두 준다는 약속을 서면으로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계모는 어쩔 수 없이 서면으로 남겼지요.
자, 이제 알아먹었으면 당장 가서 유수를 해치우거라.
분부대로 합지요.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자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계모는 유수의 죽음을 기대하고 밖으로 나왔지요. 그런데 유수는 멀쩡히 살아있는 것이었습니다. 옆에는 의기양양한 소영이 서 있었지요.
어머님, 이제 다 끝났습니다. 여기 들기름집 아드님께서 다 실토하였습니다.
그때 계모를 호위하는 군사들이 삽시간에 포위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런 일에 대한 대비도 못했을 것 같으냐?
유수는 당황했지만 때맞춰 소영과 사냥을 했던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계모의 친아들은 겁이 많아서 뒤로 물러섰고 들기름집 아들과 소영이 먼저 싸움을 시작했지요. 석정과 소영은 서로 의아할 정도로 호흡이 잘 맞았답니다. 석정은 소영의 무예가 신기할 정도였지요. 두 사람의 활약이 워낙 뛰어난 덕분에 계모의 군사들을 모두 소탕할 수 있었답니다.
그대는 누구인데 이렇게 나서주는 것이오?
나는 그대의 언니 경숙이의 신랑이요.
소영은 깜짝 놀랐습니다. 들기름집 아들이라고 해서 설마 했는데 정말 언니 경숙이의 신랑이었지요. 그런데 석정의 좌측 눈 위에 상처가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 상처는 언제 난 것이오?
이거 말이요. 어릴 적에 들기름집 아들이라고 약을 올리던 녀석들과 싸우다가 난 상처요. 그때 웬 여자아이가 도와준다고 자갈돌을 던졌지 뭐요.
소영이는 또 한 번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빨래를 했던 그곳에서 일방적으로 맞던 그 아이가 바로 석정이었습니다. 석정이도 이 기가 막힌 인연에 입을 다물지 못했지요.
그때 날 도와준 은혜를 이렇게 갚게 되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요.
때마침 경숙이가 도착했습니다. 두 자매는 얼싸안고 펑펑 우는 것이었습니다. 계모는 관가에 끌려가 처벌을 받았고 독약으로 기력이 쇠했던 홍씨도 건강을 되찾았답니다. 사연을 들은 홍씨는 생명의 은인이 된 소영이를 기쁜 마음으로 며느리로 맞았습니다. 늘 돈이 없어 불만이었던 석정이는 경숙이의 남편이 되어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졌답니다. 인생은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지요. 경숙이와 소영이 자매처럼 선행을 하면서 살다 보면 반드시 전화위복이 올 것입니다.
야담과 옛날 이야기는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